안녕하세요. 지식채널 논리지입니다. 지식채널 논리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총 20문제입니다. 문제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전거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궁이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버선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스테인플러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단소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키보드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북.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소화기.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나침반. 열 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마이크. 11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가위. 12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비녀. 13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스노우보드. 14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마스크. 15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벽난로. 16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주판. 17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구급차. 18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저고리. 19번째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코디언. 마지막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고 물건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 시간은 총 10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헤드셋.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의 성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문제의 난이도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해당 영상을 주변 분들께 공유해주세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